위드 코로나에 따른 교회 생활 안내. 지난 십일월 일일부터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었기에 이를 교회 생활에도 적용하여 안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 주일 칼럼을 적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부담스러울 수 있는 내용도 있지만 목사의 사명과 기쁨은 우리 성도들이 신앙 가운데 바로 서도록 하는 것이고 이 세대의 풍조 가운데서도 진리 가운데 사는 것이기에 이를 기꺼이 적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칼럼의 부제는 이런 경우라면 교회로 나아오십시오.
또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십시오입니다.
아시다시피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곳입니다. 아울러 예배는 구원을 받은 성도들의 마땅한 의무로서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에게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로 볼 때 성도의 유전자 디엔에이는 교회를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삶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앞서간 성도들은 교회를 위하여 살았습니다. 예배를 생명보다 귀하게 여겼습니다. 때로 교회 생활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을 때는 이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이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였습니다. 따라서 지난날 코로나 정국 가운데서 건강과 안전, 덕을 위하여 각자의 처한 곳에서 실시간 영상으로 중계되는 예배를 드렸지만 이제는 나라에서도 위드 코로나로 전환이 되었기에 교회 생활도 마땅히 일상생활 속에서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실상 예방과 방역 측면에서 교회만큼 안전한 곳은 별로 없습니다. 더군다나 교회는 일주일에 한 번, 그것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전체가 예배를 드리기에 시간량으로 보아도 위드 코로나에 따른 일반 장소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적습니다. 무엇보다도 신앙의 측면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를 지키심을 확실히 믿기에 교회 생활을 정상적으로 회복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제 이를 염두에 두면서 아래와 같이 안내를 드립니다. 기저질환이 있거나 안전에 대해 심각한 염려가 있는 자가 아니라면 교회로 나오십시오. 위드 코로나에 따른 생활을 한다면 교회로 나오십시오. 직장에 출근한다면 교회로 나오십시오. 학교에 등교한다면 교회로 나오십시오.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다니면 교회로 나오십시오. 식당이나 카페에 간다면 교회로 나오십시오. 마트에도 간다면 교회로 나오십시오. 야외에 나가고 여행도 다닌다면 교회로 나오십시오. 이 정도의 내용이면 모두가 다 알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교회 생활, 예배 생활은 믿음 생활이기에 교회로 나올 때 믿음으로 나오시고 예배를 드릴 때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십시오. 아울러 위드 코로나이지만 여전히 코로나가 줄어들지 않고 있기에 예방과 방역에도 최대한 협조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비록 위드 코로나가 언제까지 진행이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주어진 시간에 우리 모두 교회 생활, 예배 생활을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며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이 되기를 빌며 주 안에서 샬롬을 전합니다.